어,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이 장, 어, 예레미야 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가 나에게 대항함은 어찌 됨이냐? 너희가 다 내가 잘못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의 이 세대여, 여호와, 여호와의 말을 들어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광야가 되었느냐? 캄캄한 땅이 되었느냐? 무슨 이유로 내 백성이 말하기를 우리는 노였, 노였으니 다시 주께로 자기, 가지 아니하겠다 하느냐? 내가 어찌 사랑을 얻으려고 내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느냐? 그러므로 내 행위를 악한 여자들에게까지 가르쳤으며, 그러나 너는 말하기를 나는 무죄하니 그의 진노가 참으로 내게서 떠났다 하거니와, 보라, 내 말을 말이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하였으므로 내가 나를 심판하리라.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두 손으로 내 머리를 싸고 그것고서도 당했는 이는 내가 의지하는 자들을 나 여호와가 버렸으므로 그들은 말미암아 형통하지 못할지 것임이라. 아멘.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친구와 그 싸운 적이 있어요. 말, 말 다툰 적이 있어요. 어, 근데 제가 지금 와서 기억하기로는 어, 그때 관계가 중요하지 생각하지 않고 그냥 제가 어, 올바랐다고, 그냥 제 의견이 맞다고 그 되게 그냥 음, 그 emphasize하고 거기에서 그것만 생각하면서 그 다툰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얼마나 제가 그냥 selfish하고 이기적이고 어, 관계를 생각하지 않고 어, 나의 중심만 생각하면서 그 행동했다는 게 너무나 부끄럽고 어, 회개가, 회개가 돼요. 어, 감사하게 지금은 둘 다 사역을 하면서 <laughs> 목회 사역을 하면서 어, 관계가 괜찮습니다. 근데 어, 그, 그 example을 생각하면서 오늘 어, 예레미야 이 장 말씀이 생각나요. 어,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 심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어, 뭐 물론 예레미야 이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한테서 심판을 받는 그 말씀이 나오죠. 근데 저는 우리는 지금 어, 이천이십사 어, 예수님 안에서 믿는 사람으로서는 심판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보혈 때문에, 예수님의 어, 역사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우리는 어, we are free, forgiven, 용서 받았고 어, 이제는 심판을 받을 수 없어요. 어, 히브리서 구 장 말씀 보면은 죽은 다음에 구 장 말씀 보면 죽은 다음에 심판을 받는다고 그렇게 말씀이 나오죠. 근데 우리는 심판을 받지, 어, 받지 못하지만 그래도 어, 우리는 겸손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얼마나 어, 어, 얼마든지 always we have to remember 어, 예수님 안에서 겸손한 마음 그리고 어, 교만하지 하면은 안 됩니다. 어, 특히 어, 오늘 그 제목은 심판의 이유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예레미야 이 장 큐티 책에 보시면은 심판의 이유. 근데 제가 오늘 이십구 장하고 이십구 절하고 삼십칠 절 말씀까지 보니까 그 이유가 뭔지, 왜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을 하지? 그걸 생각하면서 준비하면서 어, 물어봤는데요. 저는 삼십오 절 말씀에 그 답이 있는 것 같아요. 어, 한번 볼까요? 어, 영어로는 이렇게 나옵니다. You claim I am innocent. 죄가 없다. Uh, His anger is sure to turn away from me. Uh, I will certainly judge you because you have said I have not sinned. 저는 그 심판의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가 없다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죄가 없다. 나는 하나님이 필요하지 없다. 어, 어, I don't need God. 그렇게 마음이 있는 것이 하나님이 보기를 어, 보시기를 되게 uh, that's not right. 그리고 얼마나 우리가 잘 그 구약에 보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고 애굽 땅에서도 건져 나오고 그렇게 그, 그 많은 말씀 잘 알죠. 그런 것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forget하고 버리고 다른 나라를 위해서 다른 나라를 의지하고 그 우상 숭배하는 그 장면은 그리고 말씀을 잘 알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심판받지 못하지만 그래도 예수님 안에서 매일매일 겸손한 마음, 우리의 죄를 잘 알고 우리의 죄를 그 하나님한테 고백을 하고 우리의 죄를 결국은 어떻게 되죠? 그 용서를 받을 수 있죠. 어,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잘 아시죠? 어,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어, 자백, 자백하면 어, 그는 미삐, 어, 미쁘시고 어, 우리 어, 의로우사 우리가 우리 우리 죄를 어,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어, 불에서 어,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 약속이 있죠. 마찬가지로 우리는 we, we can't be judged because of Jesus. 하지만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제, 우리의 죄가 뭔지, 우리가 um, our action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각, 그리고 우리가 maybe um, 특히 저는 요즘 이런 이런 기도와 생각을 많이 나요. 어, 제가 보기에는 그 우리의 죄가 제일 빨리 발견되는 그 어, situation, 그게 뭔지, 그 우리 어려운 그 situation, 힘들 때, 마음이 어려울 때, 특히 관계 속에서 그게 잘 잘 나타내는 것 같아요. 음, 제, 제가 보기에는 하나님 역사는 우리 좋아하는 사람 통해서도 역사하시지만, 근데 우리가 싫어하는 사람, 아, 그리고 특히 우리가 maybe 관계 속에서 좀 어려운 분들 안에 어, 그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제가 왜 그 얘기를 하면 어, 어제 그 누구 어, 그 같은 같은 교인이랑 어, 야고보서 일 장 말씀 통해서 큐티를 했어요. 같이 큐티, 큐티를 했는데 어, 야고보서 일 장 끝에 마, 어, 끝에 말씀 이십칠 절 말씀 어, 어떻게 나오죠? True religion. What is true religion? 진정한 믿음이 뭔지, 신앙이 뭔지, 고아와 과부를 그 환란에서 돌보, 돌보는 게 그게 true religion이라고 나오죠. 진정한 믿음, 진정한 진정한 신앙. 근데 지금 와서 요즘 이 우리의 society, 우리, 우리 세대에서는 어, 고아와 과부를 사랑해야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누가 who is difficult to love? Who is not easy to love? 우리가 싫어하는 사람이 누군지, 우리가 용서하기 시, 어, 힘든 사람이 누군지, 그리고 maybe 또, 또 혹은 우리가 용서 구할 사람이 누군지, who do we need to ask for forgiveness from? 그걸 안에 통해서 I think it, real, it shows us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사랑하는 베델 성도 여러분, 어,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심판 받을 수 없습니다. 아멘.
하지만 우리는 죄인이니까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하나님한테 의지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어, 겸손한 마음이, 겸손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의 마음속, 마음속에서 어, 돌아볼 때, 기도할 때, 어, It's probably not too hard. 한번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who who is difficult to love in my life? 내가 누구를 싫어하지? Who is who am I who have, who do I have a hard time getting along with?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역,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있을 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한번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기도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없어요? 네, 있어요. 다음 주 제가 패밀리랑 같이 그 vacation을 갔다 와요. 여름에 이번에 안 갔다 왔어요. 근데 다음 주 갈 그 저는 제가 제일 힘든 사람하고 시간 보내기를 어, 그 플랜을 짜, 잡았어요. 근데 그, 그게 누구냐 하면은 제 저희 아버지입니다. 아, 근데 기도 부탁은 어, 그 짧은 시간이지만은 저희 아버지랑 같은 그 그냥 하나님 안에서 제, 제, 제 마음을 만져주시고 제 마음을 더 주, 어, 아버지를 사랑할 수 있게, 그리고 저도 <laughs> 아버지한테 용서받고 저도 그 아버지를 용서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줄 수 있게 어, 여러분한테 기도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음 주 기억나실 때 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관계 속에서 진짜 하나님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어, 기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예레미야 이 장 말씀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주님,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심판받을 수 없습니다. 어, 예수님 보혈 때문에 우리는 깨끗이 어, 우리 죄, 모든 죄가 어, past, present and future 어, 다 사함 받았습니다. 주님, 우리를 그 그거를 기억하면서 어, 담대한 마음을 주시고 그리고 겸손한 마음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특히 우리가 어, 사랑, 사랑하기를 어려운 분들, 특히 우리 어, 패밀리 안에서, 우리 close relationship 안에서 주님 우리 마음을 다시 한번 보여주시고 어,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거, 거기에서 더 주님을 사랑하고 어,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